안녕하세요, 이태건입니다. 오늘은 검색기에 대해서 한번 녹화를 해볼까 합니다. 유튜버도 그렇고 네이버도 그렇고 검색기에 대한 광고, 또 자동매매에 대한 광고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검색기를 사용해도 돈을 벌 수 없는 이유가 있고 왜 그런지 알아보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 몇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기로 돈을 벌 수 없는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직접 만들지 않아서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직접 검색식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 검색식, 자동매매 되는 그런 프로그램들은 여러분의 것이 아니다. 그러한 로직들은 여러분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거기서 나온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모르고 있다는 거죠. 검색식을 직접 만들면은 이 검색식이 어떠한 로직으로 어떻게 종목이 나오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그걸 모르고 남이 만든 검색식을 사서 쓰게 되면은 이 종목이 어떻게 해서 나오고 그리고 이 종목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구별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냥 이 검색식이 무조건 좋으니까 여기 나온 종목들 사면 수익 난다, 그런 광고에 속아서 구매를 하게 되는 겁니다. 결과는 안 봐도 뻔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만들기 힘들더라도 직접 이러한 검색식들을 만들어 봐야 됩니다. 오늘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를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로, 돈 되는 검색식은 판매하지를 않습니다. 저 역시도 단주 찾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거기서 종목이 나오는데 돈이 되는 프로그램은 저처럼 판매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이 쓰고 있는 검색 프로그램들은 대부분 다 시중에 있는 로직으로 만들었거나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여주거나 이런 식으로 만든 판매용 검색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판매용이기 때문에 급등하는 종목들이 많이 나오게 되겠죠. 거기에 혹하게 되고 따라가다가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따라서 광고까지 하면서 여러분 돈 벌어주게 판매하는 검색식은 없다. 그렇게 달콤한 말들은 결국 여러분의 손실과 관련이 됩니다. 절대 그런데 현혹되지 말고 여러분 직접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제일 중요한데, 검색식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검색식이나 검색기는 뭐냐면은 여러분이 매매를 이미 잘 하고 있는데 일일이 종목을 찾아야 되니까 힘들죠. 타이밍을 놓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검색식이나 검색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컴퓨터가 대신 찾아주는 거죠. 여러분이 직접 10종목, 20종목을 다 보고 있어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컴퓨터가 그 중에서 한 5개만 보자 이렇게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수익을 잘 내고 있는 상태에서 검색식을 만들어서 좀 더 편하게 매매하자는 게 목적이지, 이 검색기로 돈을 벌자는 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매매가 잘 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매매가 안 되니까 아, 이러한 검색기라도 사서 종목 나오는 거 매매하면은 돈 벌리겠지, 이런 안일한 생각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난다는 거죠. 과정과 결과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매매하는 그 과정이 꼭 필요하고요. 그 과정을 좀 줄여서 매매하기 편하게 만든 게 검색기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그러한 과정을 건너뛰고 돈 벌린다는 소리에 혹해서 검색식을 사서 써봐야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상술에 불과하죠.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여러분이 여러분 매매가 우선 잘 돼야 되고, 그렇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검색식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그러한 검색식을 통해서 좀 더 편하게 종목을 발굴할 수가 있고, 그 이후에 매매가 좀 더 안정적으로 잘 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정상적인 과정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그러한 과정을 건너뛰고 나는 공부하기 싫어, 무조건 바로 돈 벌래, 이런 마음을 먹고 검색기를 구입하는 순간 손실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날리고 싶다면은 검색식이나 자동 매매를 한번 해보면 됩니다. 해보고 아, 안 되구나 느껴보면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돈을 벌 수 없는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렸고, 제가 검색식을 어떻게 만드는지 제 검색식을 보여드릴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제가 만든 검색식이죠. 제가 사용하는 겁니다. 물론 저도 지금 자주 사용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예전에 사용했던 검색식들이고요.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지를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여러분 매매에 맞게, 아, 나는 기관이 사는 종목이 좋아, 혹은 이러한 차트에서 이러한 눌림을 주는 종목이 좋아, 이런 것들을 좀 더 편하게 찾기 위해서 검색식을 만드는 겁니다. 그걸 꼭 기억하세요. 처음 주식하는 분들은 전 종목을 한번 검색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할 때는 전 종목을 다 검색했어요. 첫날에는 하루 종일 걸렸는데 일주일만 지나도 두세 시간이면 다 검색하고 나중에는 한 시간이면 다 봅니다. 그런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검색식을 만드는 거고요. 키움증권 기준으로 0150 화면번호입니다. 0150 화면번호에서 내가 넣고 싶은 조건식을 넣는 겁니다. 저는 보통 거래량, 거래 금액을 상당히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거래 금액이 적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범위를 지정합니다. 옛날 검색식이라서 거래량인데 거래 금액이 더 좋겠죠. 그래서 거래 금액을 더블 클릭하면은 이런 식으로 거래 금액이 들어가죠. 그 다음 기간 내 주가 변동폭이라고 있습니다. 시세 분석에 들어가서 가격 조건에 들어가면은 기간 내 주가 변동폭이 나옵니다. 더블 클릭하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10봉, 그러니까 일봉 주기입니다. 이게 분봉도 있고 일봉도 있고 있는데, 일단 일봉 주기로 내가 10일 전까지, 10봉이니까 10일 전이죠. 10일 전까지 10일 구간 중에서 최고랑 최저 폭이 적어도 50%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걸 검색한다는 거죠. 그리고 주가 이평 배열이라고 있습니다. 주가 이평 배열은 여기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면은 주가 이동 평균이 있고요. 여기에 주가 이평 배열 3개가 있습니다. 이걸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똑같이 들어오죠. 그럼 여기서 이 배열을 다른 건 건들 것 없고 처음에 10, 그리고 그 다음에 5, 그 다음에 3, 그리고 화살표를 이렇게 바꿔주면은 11선보다 5일선이 위에 있고 5일선보다 3일선이 위에 있는 정배열의 종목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 대상 변경이라고 있는데, 대상 변경에서 우선주라든지 거래정지, 정리매매, 또 여러분이 하기 싫다면은 관리 종목, 투자 경고, 투자 주의 이런 것들을 다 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체크해서 다 제외를 하고 검색을 눌러보면은 종목이 11개가 나타나죠. 어떤 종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까뮤 ENC입니다. 지금부터 10봉 전 기준으로 10일간 최고 최저의 폭이 적어도 50% 이상 나왔던 종목을 찾아주는 겁니다. 이 구간이 되겠죠. 이 10일 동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때까지가 50% 이상 나왔기 때문에 검색이 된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 지금 이제 종목이 나온 거고요. 조금 지났죠. 그래서 이 종목이 좀 더 빨리 아마 나왔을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빨리 봤으면은 이런 눌림목에서 살 수가 있는 그런 매매 기법이 됩니다. 다른 종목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진 디스플레이, 서원, GSE 이런 종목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10일 전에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폭이 50% 나왔다는 거죠. 최고와 최저의 폭이. 그래서 눌림목을 잘 기다려서 반등을 노리는 그러한 매매가 됩니다. 우리산업홀딩스, 유비쿼스는 이미 반등이 나와버렸고, 키네마스터 마찬가지. 이게 지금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 아마 한 5일 전 계속 나오고 있었겠죠. 이런 종목은 잘못 좀 나오게 되고 있습니다. 현대공업도 잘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검색할 수가 있고, 제가 3일선이라고 명칭을 붙인 거는 이러한 급등주들이 여기서 이평선을 넘으면 3일선 맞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3일선이라는 이름을 넣었습니다. 스윙 매매할 때 사용하는 검색식도 있는데요. 많죠. 제가 예전에 사용했던 검색식들인데 단타 잔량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예상 체결 상위가 이제 어떤 것도 있는지, 또 DMI 지표를 가지고 하거나 거래량을 가지고 한다거나, 검색식에 들어가는 게 되게 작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 많이 내면 안 돼요. 스타트 추세라고 해서 일목균형에서 구름대를 가지고 매매하는 방법이죠. 조건식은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서 채널 지표에 일목균형표가 있습니다. 이 일목균형표에 들어가서 기준선 비교라고 있습니다. 기준선 비교를 넣으면은 전환선, 기준선이 나오는데, 저는 이걸 주가가 선행 스팬 2를 올라왔을 때라고 바꿔서 넣었고요. 그 다음에 기간 내 주가 변동폭은 영봉 전까지 229봉간인데요. 약 300일간 최고 최저폭이 100% 이상을 보는 겁니다. 300일 동안 최저가 대비 최고가가 100% 이상 나온 종목을 찾는 거죠. 그 다음에 최저종가, 영봉 전 종가가 60봉 내 이 300봉 내에서 최저종가가 나온 종목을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근 60일 사이에 저점을 찍었냐라는 걸 확인해 보는 거죠. 저점을 찍고 구름대 위로 올라왔는지를 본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 주가 등락이 100%는 있어야 된다. 그러나 최근 60일 동안에 최저가는 찍었어야 된다. 그리고 현재는 주가가 구름대를 넘어갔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검색식을 돌려보면 장이 좋을 때는 종목이 많이 나옵니다. 어떤 종목인지 체크해보죠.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저가에서 12,000원 찍고 눌림을 줬죠. 그래서 지금 주가가 구름대 위로는 올라와 있죠. 구름대 위로 올라온 상태. 그리고 기간 내 주가 변동폭이 이게 거꾸로 봐도 100% 이상이거든요. 14,000원부터 이렇게 내려왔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네, 코스모화학, 카프로. 그러니까 종목이 많이 나올 거예요. 30개 지금 나왔는데 여기서 살만한 종목을 고르는 거죠. 스윙으로 살만한 종목을 고른다. 이제 삼화전기도 계속 관심 있게 볼 수 있겠고, 여기서 봤으면은 괜찮았겠죠. 다들 구름대 위로 올라오고 있죠. 제가 원하는 거는 구름대 위로 올라온 다음에 눌림을 원하겠죠. 이런 식으로 서울 반도체처럼 이런 눌림을 기다리겠죠. 딱히 이거다 싶은 건 없는데 체크해보죠. 제가 수익 매매할 때 어떤 종목을 좋아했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이런 종목도 나쁘지 않습니다. 코스맥스 MBT. 이제 포인트 엔지니어링 이런 종목들도 상승 후에 지금 눌림을 주면은 또 올라갈 수 있겠죠. 네, 이런 종목도 좀 늦었죠. 여기서 봤으면 좋았겠죠. 네, 물론 여기 찍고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네, 딱히 뭐 차트가 이거다 하는 종목은 없는데 이런 식으로 스윙 종목들을 많이 검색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단타할 때 쓰는 검색식인데요. 최근 강세라는 검색식인데 상당히 깔끔하죠. 사실 좀 더 복잡하고 뭔가 숨겨진 비법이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기간 내 등락 봉수, 시세 분석에서 기간 내 등락 봉수를 넣고요. 영봉 전부터 7봉 이내에 한 번이라도 상한가가 나온 종목을 넣습니다. 그리고 장중 상한가 발생한 종목을 넣는데 이 부분은 OR로 바꿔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실시간 검색을 누르면은 실시간 검색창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이 장중에 계속 보이는 거죠. 장중에 상가한 종목들도 보이고, 어떠한 종목도 있나 한번 체크해보죠. 종목이 많이 나올 것 같지만 크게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이 나오면은 그 다음날 혹은 그 다음 다음날 관심 있게 보겠죠. 눌림을 줄 때, 상갈 때 보는 게 아니라 최근에 강했던 종목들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단타는 이런 상한가 종목을 그 다음날 하는 게 제일 확률이 높죠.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이 검색식에 뜨고 이러한 종목들을 보다가 눌림을 줄 때 공략을 한번 해보는 거죠. 이러한 종목들이 눌림을 주고 잘 가는 시장이 있고요. 눌림을 주고 밀려버리는 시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시장에서 이러한 종목을 공략하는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가 보는 검색식들은 다 말씀 좀 드린 것 같고, 전에 여러분들께 한번 기관 수급주 찾는 검색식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한번 다 눌러보세요. 아, 나는 재무가 적자가 아닌 게 좋다, 혹은 어떤 패턴의 종목들 찾고 싶다, 혹은 나는 이평선이 어떤 흐름일 때 종목을 찾겠다, 볼린저 밴드가 어떨 때 찾겠다, 이런 식으로 한번 넣어보면 됩니다. 그리고 기관이나 외국인이 사는 거를 한번 사보겠다, 이런 식으로 외국인 지분에 대한 종목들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검색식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다양하게 만들어 보고 내가 원하는 종목이 나오는지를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직접 만들어 써야 그게 내 검색식이 되겠죠. 남의 검색식을 백날 가져와서 써봐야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참고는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 것도 참고하고 시중에 나와 있는 검색식들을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검색식을 한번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오늘은 검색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검색식, 자동매매 이런 것들 돈 주고 사지 말자 말씀드릴게요. 검색식 만들 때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할 수 있는 부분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검색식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제가 만들어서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